자, 봅시다. 자, 오십오 번입니다. 자, 얘가 정수가 되도록 하는 정수 n의 개수를 구하세요. 자, 그러면 우선 이건 이렇게 정리하면 되지 않을까? 얘는 지수끼리 일단 곱하면 이에 얘는 십이. 어, 얘를 좀 바꾸고 해야겠구나. 어, 얘를 좀 바꿔서 할게. 자, 얘는 이에 분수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? 어, 마이너스 취하면 역수 된다는 거. 이거에 n분의 일 제곱이니까 얘는 이에 마이너스 n분의 십이가 될 거야. 맞지? 자, 근데 봐봐. <clears throat> 얘가 정수가 되려면 여기 음수가 있으면 안 돼. 맞지? 음수가 있으면 되지도 않고 그 다음에 분수꼴이 나오면 안 돼. 그래서 아, 얘가 음이 아닌 뭐가 돼야 돼요? 정수가 돼요. 정수. 그러니까 이런 꼴, 뭐 이의 제곱, 뭐 이의 세제곱 이런 꼴. 무슨 말 이해되죠? 자, 그러면 결과적으로 아, 마이너스 n분의 십이가 음이 아닌 정수가 되려면 이 밑에 게 당연히 뭐가 돼야 돼요? 십이의 약수 일, 이, 삼, 사, 육, 십이. 근데 얘가 음수가 되면 안 된다 그랬지. 왜냐면 역수 취해지니까 분수로 되니까. 따라서 여기다가 마이너스만 다 붙인 이게 되겠다. 이해되죠? 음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. 괜찮지? 음. <clears throat>